유명한 국밥집이라고 해서 한 시간이나 웨이팅해서 들어갔어.
주문은 키오스크에서 해주세요.
근데 내가 카드를 안 가져와서 현금밖에 없는 거야. 그래서 직원한테 얘기했어. 제가 현금밖에 없는데 여기서 결제는 어려울까요? 이러니까 내 말 싹 무시해버리고 뒤돌아서 자기 할 일을 하더라고. 키오스크에서 주문하란 소리만 열 번은 넘게 들었어. 점점 무시하는 태도가 너무 짜증나서 사장님으로 보이는 사람한테 상황 설명했더니 바로 현금 결제 도와주셨어. 그러고 그 직원을 주방으로 데려가더니 혼내는 것 같더라고. 꼴 좋다. 그러니까 누가 서비스직을 그딴 식으로 하래? 하면서 꼬숩게 웃고 있었어. 그런데 그 직원이 우리 국밥을 가져다 주는데 테이블에 쾅 하고 내려놓는 거야. 뜨거운 국물이 팔에 튀어서 화상까지 입었어. 아 뜨거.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실수요. 손이 미끄러졌네요. 죄송염.
근데 말은 죄송하다면서 표정은 비웃는 것 같아서 더 열받았어. 장난해요? 지금 화상 입었는데 그게 실수라고.
아이고, 어쩐담. 근데 진짜 실수라니까요. 얼음이라도 드려요.
주변 손님들도 다 쳐다보는데 진짜 열받아서 소리 질렀어. 그러니까 사장님이 허겁지겁 나와서
아이고, 손님 괜찮으세요? 지금 당장 얼음이랑 약 가져다 드리겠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
하시더라고. 그래서 기분 너무 나빠서 국밥도 안 먹고 병원비 받고 나왔는데 그 직원은 끝까지 제대로 사과도 안 하더라니까. 화가 안 풀려서 본사에 민원 넣었어. 팔에 물집까지 생겼다고 사진 찍어서 보냈지. 며칠 뒤에 본사에서 전화가 왔는데
고객님 불편을 끼쳐드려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드립니다. 해당 직원은 오늘부로 퇴사 조치됐습니다.
한 달 뒤에 그 국밥집에 다시 갔더니 정말로 그 직원이 사라졌더라. 사장님 말로는 여러 번 기회를 줬는데도 계속 손님들한테 무례하게 굴어서 결국 벼르고 벼르다가 잘라버렸대. 아니 이때까지 참아줬으면 거기 아들이었던 거 아님?